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산으로 폭 둘러싸여 있고요. 바로 앞에는 계곡물도 흐르는데요. 얼마나 청정지역인지 밤이 되면 반딧불이가 정말 많이 나온답니다. 우리 이웃 사촌들인데요. 상당히 집들도 깔끔하고요. 전원생활하기 아주 좋은 곳에 입지한 곳입니다. 여기 살게 되면 집 나간 건강도 다시 돌아온답니다. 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TV 운이입니다. 오늘은 경주 문무대왕면 권이리에 토지를 보러 왔습니다. 산세도 너무 좋고 공기도 맑고 완전히 청정지역입니다. 그리고 도로 따라서 계곡이 쫙 펼쳐져 있는데 정말 아름답고 물도 엄청 깨끗하고, 저기 도로 옆에 보이시죠? 저기가 다 계곡입니다. 계곡 딱 붙어있는 토지입니다. 주변으로 보시면 주택들이 간간히 있습니다. 주택들의 컨디션은 상당히 깔끔하더라고요. 주변에 유해시설 하나도 없고요. 완전히 청정지역입니다. 산세도 너무 아름답고요. 산으로 폭 둘러싸여져 있고 앞에는 계곡물이 흐르고 너무 동화 같은 곳 아닌가요? 어릴 적 부모님 손잡고 촌에를 한 번씩 놀러 간 적이 있어요. 가가지고 이제 하룻밤 새게 되면 반딧불이가 그렇게 많았는데 지금은 찾기도 어렵죠. 여기 지금 권이리는 밤이 되면 반딧불이가 어마어마하게 많답니다. 하늘을 보면 별이 우수숙 떨어질 것처럼 정말 하늘을 수놓는 그런 청정지역의 권이리입니다. 도시 생활에 지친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지상전입니다. 와우, 풀벌레 소리가 너무 좋죠? 자, 길 따라서 옆쪽으로 계곡. 물이 좀 말랐죠? 물이 엄청 깨끗합니다. 정말.
자, 일행들도 보이고, 지금 현재 밭농사 중이고요. 이런 데 와가지고 그냥 농막 하나 갖다 놓고 사시다가 나중에 퇴직하시거나 이러면 본 건물 지어도 되고요. 그냥 뭐 도심과 가까우니까 주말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농사 이런 거 밭농사 같은 거 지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활용도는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땅이 812평 넓다 보니 사진을 한 폭에 담을 수가 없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우측 상단 매물번호, 전화번호 확인 후 전화 주시면 더욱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